코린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비엣TV입니다. 오늘 준비한 무서운이야기는 코비엣TV 구독자 쩡아님의 제보 사연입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제가 고등학교 때 있었던 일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3년 동안 매년 여름이면 친구의 친할머니 그리고 큰애 삼촌이 살고 계시는 가평에 놀러 다녔어요. 저희 부모님이 워낙 엄격하셔서 다른 곳으로 놀러 가는 건 꿈도 꿀 수 없었고 제 친구 선인의 가평 할머니 댁은 유일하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고등학교 3년 여름방학 중에 정말 잊을 수 없는 마지막 고3 여름방학을 보내게 됩니다. 저희는 금요일 저녁에 친구 선희의 막내 삼촌께서 여자애들끼리 밤늦게 가는 거 위험하다고 하셔서 저희를 가평까지 바래다 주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끼리 서로 분담해서 가져갈 물건들을 챙긴 뒤에 선인의 집에 모여서 막내 삼촌의 차를 타고 가평으로 출발하게 됩니다. 운전하고 계시는 삼촌한텐 방해가 됐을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너무 신나고 들떠가지고 막 노래도 부르고 수다도 떨고 그렇게 신나게 가평으로 향했어요. 그리고 한참을 달려서 저희는 가평 친구네 할머니 댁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할머니 댁을 좀 설명을 드리면 어느 산을 올라가다 보면은 이 산에 둘러싸인 곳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그 앞으로는 계곡이 하나 흐르고 있습니다. 할머니 댁을 기준으로 위쪽에는 펜션 몇 개가 있었고 아래쪽으로는 계곡 가까이에 방갈로 몇 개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좀 아는 사람들만 놀러오는 그런 안쪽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저녁에서야 도착한 저희는 마당에 있는 평상에 넷이 나란히 누웠습니다. 그렇게 평상에 누운 채로 하늘을 보는데 진짜 별이 쏟아진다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정말 많은 별들이 하늘에 있더라고요. 이게 도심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그런 풍경이었습니다. 계곡물 소리를 들으면서 그 아름다운 풍경을 보고 있자니 친구들과 저는 무척 행복했습니다. 그러던 중 함께 누워있던 친구 하나가 얘들아, 우리 마을 내려가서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오자 이러더라고요. 할머니 댁에서 가게 가는 길은 차가 다니게끔 길은 나 있었지만 가로등 하나 없는 완전 산길이라서 방갈로나 펜션, 집에서 새어나오는 창문 불빛 말고는 정말 깜깜한 곳이었어요. 하지만 그때 저희는 우리 넷이면 무서울 거 하나 없다 이런 생각이었기 때문에 누구 하나 싫다는 말 안 하고 후레쉬를 들고 길을 나섰습니다.
제가 가운데서 후레쉬를 들고 친구들과 나란히 팔짱을 끼고 걸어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어느 정도 내려가니까 펜션이나 집에서 새어나오는 그런 불빛도 하나도 없이 저희가 가져온 후레쉬 불빛 말고는 정말 칠흑 같은 어둠뿐이었습니다. 계곡에서 흐르는 물소리 정도만 들릴 뿐이었어요. 지금 만약에 다시 그 길을 걸으라고 하면 절대 걸을 수 없을 것 같은 그 길을 저희는 겁도 없이 담임 얘기, 친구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걷던 중 계곡 쪽에서 돌을 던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두 번 연속으로요. 물가로 던져진 그런 첨벙 하는 소리가 아니라 저희 쪽으로 뭔가 돌을 던져서 돌과 돌끼리 부딪히는 그런 소리요. 저희 넷은 순간 발걸음을 멈추고 서로 들었어? 들었냐? 이렇게 물었는데 다 들었더라고요. 하지만 저희는 그냥 계곡에서 돌이 떨어져서 난 소리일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다시 발걸음을 몇 발자국 뗐는데 다시 돌을 던지는 소리가 연달아서 탁, 타닥 이렇게 들려왔는데 이건 돌과 돌끼리 부딪히는 소리가 분명했고 저희는 그 자리에 멈춰서 이 상황에서도 또 앞으로 벌어질 상황에서도 절대로 흩어지지 말고 누가 먼저 달리지 말고 꼭 함께 있자 이렇게 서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저희 넷은 서로 팔짱을 끼고 있으면서도 여기 돌 던진 사람 없지? 이렇게 확인을 했거든요. 근데 그럴 수가 없었던 게 우리가 돌을 주우려면 그 계곡 밑에까지 내려갔어야 했거든요. 왜냐하면 저희가 걷고 있는 길에는 그런 돌이 없었거든요. 게다가 육안으로 계곡 쪽을 봤을 때도 너무 어두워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고 또 물소리만 들릴 뿐이었어요. 아무튼 가게를 가기 위해서 다시 몇 발자국을 채 떼지도 않았을 때 갑자기 돌 던지는 소리가 탁 하고 또 들리길래 그때 한 친구가 아, 저기 혹시 누구 계세요? 이렇게 계곡 쪽을 향해 소리쳤지만 아무 대답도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설령 사람이 있었을지라도 그 어두운 계곡에 후레쉬 하나 없이 사람이 돌아다니기에는 좀 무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저쪽으로 후레쉬를 비춰볼 테니까 너희들 다 흩어지지 마 이렇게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그렇게 천천히 후레쉬를 계곡 쪽으로 비췄을 땐 아주 다행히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휴, 다행이다 하고 생각을 하고 다시 후레쉬를 앞쪽으로 돌려서 걷기 시작하는 바로 그때 다시 돌 던지는 소리가 탁 하고 들려서 재빨리 후레쉬를 계곡 쪽으로 돌렸다가 저 진짜 너무 놀라서 그 자리에서 기절할 뻔했어요. 그리고 저는 후레쉬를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계곡물이 거세게 흐르는 거기엔 얼굴에 핏빛 하나 없는 입이 귀까지 찢어져 저를 보며 한껏 웃고 있는 남자를 목격했습니다. 입 밖에 보이지 않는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렇게 활짝 웃고 있는 남자를요. 그 상황이 너무 말이 안 돼서 후레쉬를 떨어뜨린 채로 저는 가만히 굳어 있었는데 친구들이 이제 후레쉬를 주워들고는 저를 빠른 걸음으로 끌어당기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너무 이상할 정도로 친구들이 다 입을 꾹 다물고 있었고 아주 팔짱만 꽉 낀 채로 도대체 저희가 어떻게 가게까지 갔는지 모를 정도로 막 정신없이 그렇게 가게로 향했습니다. 가게에 도착한 저희는 어떻게 아이스크림까지는 샀는데 다시 그 길을 되돌아갈 엄두가 안 나서 선인의 삼촌께 전화를 해서 저희 좀 데리러 와달라고 그렇게 전화를 해서 다시 무사히 할머니 댁으로 돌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끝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할머니 댁으로 돌아온 뒤에 저는 아, 그래, 내가 잘못 본 걸 거야. 에이, 그래, 잘못 본 걸 거야. 애들 다 못 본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리곤 할머니가 차려주신 늦은 저녁을 먹고 시간이 너무 늦어서 친구들과 나란히 잠자리에 누워서 아까 그 계곡 얘기를 했습니다. 친구들도 그 돌 던지는 소리에 너무 무서워서 도망치고 싶었다고. 하지만 그 남자는 못 본 것 같았습니다. 어느 정도 그렇게 수다를 떨다 보니까 친구들이 점점 말수가 줄다가 조용해지길래 아, 다들 잠들었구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제 바로 옆에 누워있던 친구 미애가 "쩡아, 너 아까 계곡에서 봤지? 그거 나도 봤어." 아까는 아무 말도 없다가 갑자기 이렇게 속삭이는데 너무 무섭고 소름이 돋아서 이불을 눈 밑까지 올려 덮었어요. 그리곤 천장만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그때 저희가 누워있는 머리맡에는 창문이 하나 있었는데 커튼이 얇아서 할머니네 집 바로 앞에 있는 그 가로등 불빛이 창문을 타고 어느 정도 방을 비추고 있었기 때문에 아이고, 그래도 어느 정도 밝아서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저희 머리맡 위에 있는 그 창문에서 이런 꺽꺽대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미애랑 저는 서로 말은 하지 않았지만 서로 눈을 보면서 너도 들었냐? 나도 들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미애랑 저는 이불을 머리 끝까지 올리고 온통 신경은 창문 쪽으로 가 있었지만 애써 무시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뭐 고양이 소리일 거야. 아니면 고라니 소리일 거야. 이렇게 위안을 하면서요. 그런데 잠시 뒤 다시 이런 소리가 들려오길래 미애랑 저는 이불 밖으로 눈만 내놓고 머리맡 위에 있는 그 창문 쪽을 바라봤습니다. 그런데 웬 사람 형태의 실루엣이 가로등 불빛에 비쳐 보이는데 목을 꺾듯이 까딱까딱 그러면서 꺽꺽 소리를 내는 것이었습니다. 저희가 있던 방은 할머니네 2층에 있는 작은 방이었고 거기서 창밖을 내려다보면 바로 계곡이 내려다보이는 위치라 절대 사람이 서 있을 수 있는 그런 위치가 아니었습니다. 저랑 미애는 너무 무서워서 그걸 차마 확인할 용기가 나지 않아서 이불 속에서 숨을 죽이고 아침까지 밤을 샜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할머니께서 아침밥을 차려주시는데 다른 두 친구가 저희에게 너희 얼굴 왜 그래? 잠 못 잤어? 이렇게 묻는데 저희는 아무 말 없이 그냥 밥만 먹었습니다. 괜히 밤에 겪었던 일을 얘기해서 고등학교 마지막 여름여행을 망치고 싶지 않았어요. 그렇게 식사를 하던 중에 저와 미애는 다시 한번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큰 삼촌이 식사를 하러 들어오시면서 얘들아, 너희 오기 전에 여기 비가 와서 계곡물 불었잖아. 남자애들 몇 명 놀러왔다가 그중 한 명 익사사고 났대. 큰 돌에서 다이빙하다가 사고 났다더라. 너희도 조심해. 그것 때문에 아주 난리도 아니었다고 하시면서 물놀이 할 거면 안쪽까지 들어가지 말고 그냥 얕은 물에서 놀거나 발만 담그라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미애랑 저는 서로를 쳐다만 볼 뿐이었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오후가 돼서도 저는 도저히 물놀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계곡물 안쪽이 유난히 깊고 검게 보이며 무서웠거든요. 30대인 지금까지도 절대 잊지 못할 고3 마지막 여행이었습니다. 아직도 그 핏기 없는 얼굴에 한껏 웃고 있던 그 남자의 얼굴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무서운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사연 요 밑에 이메일 또는 카카오톡으로 많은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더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코린이 여러분들 모두 좋은 밤, 좋은 아침, 점심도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